구독 꼭 좀 부탁드릴게요. 뿌잉뿌잉.
안녕하세요. 최지철의 최를 맡고 있는 최군입니다.
예, 지를 맡고 있는 예, 지코입니다.
저를 맡고 있는 철구입니다.
예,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네, 저희 최지철이 효군이 결혼식 때 만났다가 어떻게
예,
맞아요.
그렇지.
결성이 됐는데 이렇게 한 1년 만에 또 인사를 드립니다. 근데 이제 철구가 엊그저께 제가 탐방을 왔을 때 와, 최지철 너무 하고 싶다라고 했는데 그 속마음은 진짜 지코님을 다시 만나고 싶은.
아, 예. 아니, 근데 솔직히 제가 합방을 많이 해봤지만 지코 형님 만날 때만큼은 관람객 모드.
예.
뭔가 현우 터지는 방송.
아.
예?
철구가 늘 광대의 역할을 했다면 유일하게 광대 역할을 해주는.
예. 예, 맞습니다. 제 마음속에 광대는 지코 형님입니다.
그런 또, 어우, 칭찬을.
지광. 훈훈한데 지코님도 뭐 칭찬 한번 하시죠. 네.
그래도 차마 거짓말은 못하겠고, 아, 요즘은 불편해요.
네.
<laughs> 아니, 진짜 요즘은 같이 합방을 하면은 진짜 어떤 느낌이 드냐.
예, 말해보세요.
예전에는 무슨 드립을 치더라도 다 받았어.
네. 오.
예.
오히려 조금 얘가 더 세게 받기도 하고.
티키타카가 됐는데.
그렇지. 근데 요즘은 뭔가 뭔 드립을 치더라도 약간 이제 좀 썩소를 짓는다든가, 약간 좀 그래도 그럴 수도 있지만서도 예전에 이제 한번 최지철 이제 할 때 그때 그 지혜 깠을 때, 어?
이 형이 나한테 왜 이러지? 네. 네.
좀 약간 정색을 하고 이제 좀 이래 한 게,
아니, 그건 당연히 제 옆편대로 까니까.
예.
아, 저도 형님 옆편 내 거면 까도 됩니까?
아, 우리는 걔 연보 봐, 요즘. 그냥 반이 미소 디스야.
아, 근데 솔직하게 미소 누님이 불쌍하긴 하잖아요.
예. 어,
아, 어떤 걸 보면 좀 불쌍해요, 미소.
아니, 솔직히 맨날 이제 여자랑 술 처먹으러 댕기고, 그 다음에 이거를 솔직히 이해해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.
예.
예? 근데 이해해 주시고, 지금까지 애기 잘 돌봐주시고, 밥도 차려주시고, 미소 누님이 진짜 착하시죠. 막말로 내가 미소 누님이었으면 바로 그냥 갈빵이에요. 아, 진짜 거짓말 아니라.
이제 도마를.
근데
예. 아,
예.
그게,
콘텐츠로 그런 거 어때요? 하루만 마누라 바꾸기. 이제 콘텐츠로, 상대방의 어떤.
아, 제가 싫습니다.
<laughs> 아, 왜요?
<laughs>
예?
지금까지 형수님 칭찬을 했는데,
아, 근데 솔직히 얼굴이 제 스타일이 아니라서.
아,
새끼가.
많은 후배 BJ들이 좀 물어보고 궁금해할 것 같습니다. BJ로서 결혼 좋나요? 아니면 좀 안 좋은 게 맞나요? 이제 이 부분은 철구님 먼저.
예?
철구, 예.
결혼이요? 근데 저는 항상 이제 하는 말이 있어요. 결혼을 하면 안 된다, BJ들은. 왜냐면 BJ들은 돈을 다 잘 벌기 때문에 결혼을 하면 안 돼요.
네.
왜냐면 내가 결혼을 한 사람들 많이 만나봤지만 다 지옥이다. 그 다음에 죽고 싶다.
<laughs> 어.
너무, 아, 진짜 너무 힘들다.
어.
다 이제 딸이나 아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계속 이제 결혼 생활을 이어가는 사람은 봤어도 막 진짜
네.
아, 그건 맞죠.
행복하다. 아, 너무, 아, 진짜 집 들어가고 싶다. 이런 사람 한 명도 못 봤어요. 예.
그건 맞죠.
인정하십니까? 네. 근데 사실 지코님은 지금 총각이죠, 법적으로는.
아니죠. 결혼은 안 했는데 그래도 그때 잘못된 이제 생각으로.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애 출생 신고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좀 혼인 신고를 이제 하긴 했는데,
이런 뻔한 질문인데, 아내와 내 자식이 동시에 물에 빠졌다. 한 사람만 구할 수 없다면, 구할 수밖에 없다면, 지코님은
저 같으면은 이제 둘이 빠졌다. 그래서 당연히 내 애 한 방이를 안고 오빠 나도 살려줘 하면은 저는 발길로 밀 것 같아요. 놔! 아니, 진짜로요. 예, 예.
네. 뭐 여러분들도 너무나 사랑하시는 딸인데, 딸 토크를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히 저희가 준비한 게 있는데 공개해도 될까요?
예, 예, 예.
좋습니다. 아, 요 사진이 언제적 사진이죠?
와,
이게 얼마 전에 이제 좀 300일
네.
와, 300일.
이제, 이제 했을 때,
<laughs> 네. 아니 근데 따님 표정이 굉장히 조금 못마땅한 이게 예.
<laughs> 아직은 예, 좀 어려워서 그런가 뭐 좀, 뽀뽀나 좀 이런 거를 그래도 좀 싫어하더라고요. 예.
자, 연지네요. 어떻게 보면 국민 딸이죠.
어우, 많이 컸네.
예. 지금 이게 어디에서 찍은 사진이죠?
아, 그 여행 갔다가 이제 모텔에서.
아, 모텔에서.
예.
모텔에서.
지금 뭐 하고 있는 거죠?
그냥 그 인터넷 서핑하고 있었습니다.
예.
예.
인방계.
예?
<laughs> 인방계.
아, 이만개를 안 봅니다. 저 이만개 절대 안.
너무 힘들고 지칠 때 딸을 보면, 자녀를 보면, 예.
저 같은 경우는 눈물이 나요. 예. 아니, 그래서 지금도 이제 마음 먹고 있는 게 얼마 못 살아요.
응?
저도 제 몸을 알기 때문에.
아니, 대드립을 하고 있네.
그렇지만서도, 진짜 제 몸은 제가 잘합니다. 맨날 이제 40 언더, 40 언더 그러는데, 그거보다는 조금 더 이제 살 것 같고, 한 45 정도? 예, 예, 예.
앞으로 한 약 5년 4개월 남으셨네요.
그쵸. 예, 좀, 예.
제가 그 어제 그 최대철 한다고 했을 때 집박이들이 몇 명 와가지고 이 말 꼭 전해달라던데.
네. 네. 네.
뭐.
나가 뒤지라고 전해달랍니다. 예.
실제로 지금 말을 좀 하죠.
말을 그냥 이해는 단어도 한국 단어는 다 알고 그다음에 영어까지.
네.
영어,
어우.
예, 영어까지예요. 그러니까 이제 말 내가 만약에 뭐 그랬으면 이거를 다 알아들어요.
아, 영어도 알아도 이제.
아빠 그런 말 하지 마! 막 이러면서 이거 다 알아들어요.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솔직히 아까 걱정거리가 또 이제 요즘에는 막 진짜 3, 4살부터 유튜브로 보여주거든요.
그렇죠.
근데 분명히 초등학교 때 이제 친구들끼리 유튜브 보다가 어? 우리 아빠 면상인데? 이러면서 볼 거 아니에요? 아니, 볼 거잖아요.
예.
그러면서 막 이제 그런 거 딱 보면 우리 아빠가 이런 방송을 하는 사람이었어? 만약에 이게 따돌이 나가면 내가 학교 가가지고 이제 니네 부모 다 불러와 이러면서 이제 제가 이제 뭐라 해야죠.
오. 뭐 그 앞에서 뭐 간장쇼라도 하게요?
예? 아니 뭐라도 해야죠.
그게 너무 이제 각인이 돼서, 가끔 생각나요, 저는 그 장면이.
아니 형님도 사건 사고 말하잖아. 그럼 말해볼까요?
아니, 그래도 이제 만약에 딸이 그 이제 고양이 자세 사진을 본다면은 그래도 좀 무슨 생각을 할까?
아니, 그걸 보면 이제 아빠가 이제 너를 분유를 먹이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방송한 거다.
어? 아, 그 시절은 그게 맞죠.
그렇게 말하겠죠.
근데
아, 저 이거 진짜 궁금합니다.
예.
네네.
거의 다 아버지들이 딸이나 아들이나 태어나면 처음에 이제 태어날 때 얼굴 보면 울거든요.
네. 네.
저도 울었어요. 우셨어요? 혹시?
아, 전 잤어요. 아, 그냥 아니 그 애 나온다 이제 하면서 이제 있어 그 졸았어. 그러다 그냥 야, 애 나왔어 하고 우리 토 실장님이 깨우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얘가 내 애구나. 그래서 예?
아니, 그거를 안 봐요? 애가 나오고 막 산모 그 장면 안 봅니까?
아, 안 들어갔어요. 예, 예, 그냥 그거는 이제 그래도 상남자로서 그래도 그런 것까지 뭐 남자가.
그 남순이가 그 모모노기 카나와 또 합방을 해가지고 달달한 각을 잡았는데 궁금한 게 두 분 다 또 그쪽 방송이 컨텐츠가 들어오면 하실 건지 안 하실 건지.
저는 요즘 이제 아예 일본은 안 봐요. 요즘은 이제 좀 약간 이제 좀 서양 이제 이렇게 돼서 이제 좀 <clears throat>
그쪽으로. 철구님은 이미 하셨었다고, 그쵸?
아, 저는 했는데요.
맞아, 한번
영누님하고.
그게 좋은 게 뭐냐면 이제 그러니까 이제 한번 해외 방송하지 않습니까?
네.
그럼 끝나고 집에 들어와요. 스토리를 연관시켜가지고 이제
그쪽 분들 원래 팬미팅 뭐 해갖고 뭐 단체 관광버스 타고 뭐 같이 뭐
네.
예?
팬 감사제.
이런 거 뭐 그쵸, 팬 감사제 뭐 조만간 버스 한번 타겠습니다.
아, 저는
예?
예?
<laughs> 아니 걷다가 이제 또 둘째 이제 저도 이제 좀 얘기를 하자면은 저는 아예 생각이 없어요.
그렇죠. 둘째 얘기해야죠.
전 지금 묶으려고요. 아니 진짜로요. 어우 지금 하나도 아니 그러니까 맘 같으면 더 낳고 싶은데 아이고 지금 한 명도 이렇게 힘들고 지금 그것 때문에 지금 막 이렇게 목을 조여오고 이러는데.
예. 예.
마말로 배그 이제 1만 달이 보더라도 배그 이제 솔직히 한 5시간 하면 분석 다 보면 한 2만 개, 3만 개 채워져 있는데 솔직히 보라 이제 4만 달이 찍어봤자 끝나면 이제 폰스 다 보면 이제 4천 개, 3천 개 씨발 뭐야 하면서 현타가 옵니다.
맞죠. 근데 여기서 이제 좀 약간 이제 그게 있는 게 뭐 한 명을 보더라도 방송을 열심히 한다.
네. 네.
예전에 0다리 뭐 1다리 뭐 이런 뭐 이제 탐방 하셨잖아요.
네.
근데 되게 그냥 만연해 그냥 무시하고 좀 약간 이런 사람들도 있나?
아. 앞뒤가 다르네요.
좀 그런 표정이 되게 가득하던데요.
제가 한마디 해도 됩니까?
네.
예.
저는 당신같이 뭐 오른쪽 위에다가 전쟁의 서막 이제 별풍선 하면서 그건 안 씁니다.
예. 예, 예. 아이, 그쵸.
아, 저는 그런 구차한 짓은 안 해요.
알겠습니다. 이어서 그러면 철구님에게 본인은 얼마나 팬들을 소중하게 여기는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습니다. 자, 굉장히 길게 써주셨네요.
철구, 휴방, 노잼 방송, 녹방 같은 방송 문제 삼으면 난 이제 군대 얼마 안 남았다. 니들이 내 마음을 아냐. 이런 식으로 동정방송 하시는데 도대체 그 군대 언제 가나요? 2년째 나 군대를 간다라고 말하고 안 가는데 분리할 때마다 군대 핑계, 군대 방패 세우는 것도 지겹습니다. 입대 전날까지도 새벽까지 킬내기만 하다가 할 것 같은데 입대 전날에는 무엇을 할 계획인가요? 라고 또 뭐 겸사겸사 아무래도 배그 관련한 질문들인 것 같아요.
저도 이제 참고로 이제 좀 철구 방송을 자주 보는데 제가 보더라도 저보다도 더 심해요.
네. 네.
아니 레파토리가 아니 근데 아니, 제 말을 좀 끝까지 한번 들어보세요.
아니 저기요. 아니 말해보세요. 말해보세요. 예, 말해보세요.
들어가면 항상 오늘은 이거저거 뭐 하고 하면 배그 접겠다.
네. 음, 음,
배그 뭐 삭제하겠다. 항상 매일 똑같아요. 진짜 내가 이제 시청자 입장에서 보더라도 뭐 자기는 뭐 보라 BJ다. 뭐 이제 하고 해서 뭐 배그는 뭐 이제 뭐 마지막으로 며칠 전에는 그래 몇만 개 미션 뭐 그런 것까지는 어쩔 수가 없이 할 수밖에 없다.
음.
근데 언제나 보면 항상 배그하고 있어요. 예? 예.